이 팔복에서 말하는 복은요, 안타깝게도요, 정말 세상적인 복을 얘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에제르가 구약 성경에 쓰이는데요, 단 한 번도 물질의 축복이나 이 땅에서의 영광이나 혹은 출세지향적인 단어로 단 한 번도 쓰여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에제르는요, 세속적인 복을 얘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신앙생활합니다. 그리고 이 땅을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세상의 복가 되어 연관지어 생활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다님으로 복을 받아야지. 근데 이 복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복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복이 아니라 내 기준의 복이라는 거예요. 내가 돈을 잘 벌고 내 자녀가 잘 되고 내 남편이 잘 되고 내가 건강하여지고 우리 집안이 승승장구하는 거, 우리 사업이 잘 되는 거, 이러한 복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안타깝지만 그런 분들은요, 잘못 찾아온 겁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복은 세속적인 복이 아니라 세상에서 잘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우리 아들, 우리 남편, 우리 식구들, 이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